어떠십니까? 거의 일 년 만에 돌아온 소감이.
저는 뭐 고향 같은 곳에 온 거라서 아, 연녀가 다는 미국이 참 뭐 익숙하지만 또 자본주의의 나라답게 좀 어려운 나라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승무원들한테 이거 좀 알려줘야 되는데 걱정이죠, 저는.
왜?
프리미어 우리 승무원들이 여기 초행길이신 분도 있는데 끝나고 뭐 하시나?
아, 에. <laughs> 저희가 타고 온 비행기가 첫 취항이어가지고 미국 땅을 아예 처음 일로서 밟는 그런 승무원분들도 계시다 하더라고요.
예. 아, 우리가 알려줘야 되는데.
에. 그러니까 아, 엘에이로 입국하는 거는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톰 브래들리 International Terminal. Welcome to the United States. 아, 영어 들려, 미국 영어. 아, 근데 형 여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아, 그래도 꽤 있네. 줄이 좀 있네. 입국 심사 뭐라 할 거예요? 왜 왔냐?
Visiting travel go to 저기 유니버설 스튜디오.
어, 유니버설 스튜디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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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안 갈 거지만.
그리고 웃으면 돼요. 아. <laughs> 굳이 뭐 애매하게 일하러 왔다, 애매하게 누구 만나러 왔다 이러는 거보다 여행, 여행.
어, 어, 안 된다.
음, 갑시다, 갑시다. <laughs> 동훈이 형은 또 어디 갔냐? Secondary 갔나? 아, 여기 입국 심사가 저는 진짜 빨리 끝났거든요. 저는 질문 세 개인가? 그냥 단답형으로 질문 세 개 하고 끝났는데 뭐 사람들 봐가면서 하는 건지 막 거의 몇십 분씩 잡혀가지고 뭐 결혼했냐 여부부터 다 물어보는, 제 옛날 영국 입국심사 악몽 떠오르게 하는 그런 분들도, 그런 케이스도 있고. 아, 저는 그냥 뭐 직업 뭐냐 그래가지고 그냥 비디오 편집자라고 했고, 돈 얼마 들고 있냐 그래가지고 그냥 오십만 원 cash 그냥 basic으로 있다 그랬고, 유니버설 스튜디오 간다고 하니까 그냥 끝났거든요. 이상하다. 왜 짐 찾는 데가 내가 아는 거랑 다르지? LA 공항은 이제 삼 년 만에 오는 건데 생각보다 혼란스럽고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엑시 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가가지고 사 번에 있습니다. 아, 미국 느낌 완전 많이 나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서 뭐예요, 형? 도와드리고 있구나. 어, 빨리 나왔네. 훈훈. 아, 이러니까 디컨터 얘기는 파도 파도 미담밖에 안 나오지. 입국 심사 어땠어?
좋았어.
저 세 개 물어보던데.
어, 진짜요?
예.
난 하나 물어봤어요.
네. 뭔데?
어디가?
그래서 뭐라 그랬어?
그리고 유니버설 스튜디오.
나도 그랬어요. <laughs>
그거 했다. Y, 그 다음에 Y 했어.
예.
Travel, visiting.
네, 우린 미국으로 들어왔고, 아,
야, 미국 오는 거 되게 쉽다.
에? <laughs> 미국 들어왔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어, 이거 지금 셔틀을 타고 따로 와가지고 내렸는데, 어, 나 이거 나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어우, 미국 온 지 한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야, 여긴 또 뭐야? 왜 이해가 안 되냐면요, 보통 우리가 터미널에 내려가지고 터미널 도착동에서 택시를 잡거나 뭘 하거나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따로 셔틀을 타고 뭐 이상한 장소로 이동을 해서 여기서 우버를 잡는, 택시를 잡는 구역이 따로 있대요. <laughs> 이렇게 어렵네요, 오늘 미국 들어오는 게. 들어와가지고 호텔 가는 것도 어렵네. 아, 우버 저기 있다. 근데 날씨는 진짜 좋다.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겠다, LA 살면은. 이렇게 날씨가 좋아가지고.
지금 스트레스 받는데요?
<laughs> 네, 아무도 마스크 마스크 쓰고 택시 사는 사람 없고. 왔다 왔다 왔다. 렉서스가 왔네. 어, 좋은 차 아닌가? Hello. Good morning. Thank you, thank you. 이거 타고 가면 돼요. 겨우 불렀어요. 나 우버 부르는 게 이렇게 어려웠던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LA 오시는 분들 잘 참고하시고 저는 이제 호텔로 이동합니다.
Thank you, sir.
Thank you. 아, 좋다.
와, it's a nice car.
Fancy car, fancy car.
<laughs>
제가 또 형을 위해서 LA 최고급 호텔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예.
최고로 모시겠습니다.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새삥 호텔이고, 예, 호텔 펄라, 펄 엘에이라고 하는 호텔이고 Italian의 영감을 받은 그런 디자인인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로?
택시비 근데 엄청 비싼데?
그러니까 한 십만 원 나오는 거죠?
이십 분 타는데 미국 물가 엄청 올랐다는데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삼, 사십 퍼센트 올랐을걸요, 우리가 왔을 때보다 비교해보면.
아, 나.
Arrived? Morning. 아, 호텔 직원분들이 나와가지고 해주시고 계시고. Pearl LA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 페를라? 어, morning.
Just be careful. Just be careful because they just clean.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들어가서부터 어, 어디 뭐 이탈리아 정원 들어온 것 같아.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렇게 향기로 때려버리면 또, 야, 갑자기 유럽이 돼버렸냐? 어, 뭐예요 이건?
와.
Here, Myra will help you out.
Thank you.
How's it going?
Very good, very good.
What is the first and last name?
아, 양, Y A N G.
Thank you.
어, 인테리어 보소. 모던 Italian 감성 아닌가요? 약간 전혀 다른 또 세상으로 이어지는 문같이 돼 있어요.
와, 근데 그런가 봐. 여기 약간 파라오 입구 같다.
어,
Excuse me? This hotel name this Perla or Pearl L A?
Perla.
Perla? What what's mean this Perla? Perla?
Perla, it's like it's uh it's like a pearl. Like we're the pearl um of downtown L A.
아, 진주, 진주.
아, 아, pearl.
어, 그러니까, 예.
Do you <laughs>
재밌는 게 그 스페인어로 진주가 페를라예요, 페를라. 또, 야, 이거 기가 막히게 지었네.
아.
It's open from five p m to ten. It's called Por Ahora.
와, 식당 장난 아니다. 무슨 일이야? 식당이 너무 좋은데? 아, 백 년 전에 이탈리아 이제 여기에 이탈리아 이민자들이 많이 왔잖아요.
와.
그거 보여준다고 약간 이탈리아 컨셉의 이탈리아 역사를 좀 가지고 있는.
Wow.
와,
오, 와.
Italy.
와.
와, <laughs> what, uh, what is that? Like, uh,
Uh, it used to it used to be a it used to be a bank
아, 대박.
for aesthetic.
은행 문, 금고 문이라든지.
예, 금고문, 예.
대박이다. 이거 처음 영화에서만 봤잖아.
그러니까 뭐 종이집에서도 봤잖아요. <laughs> 와, 엘에이에서 여기서 묵는다는 게 난 너무 너무 설레요. 벌써부터. 빨리 방에 들어가고 싶어요. 카페 갈 때 그래가지고. 와, 햇살 장난 아니다. 커피 한잔 하고 가고. 아직 체크인을 못해서 좀 이따가 하려고. 와, 캘리포니아 life다 진짜 이건. 와, 기가 막힙니다 형. 진짜 도심 속에 이런 mismatch가 이게 예술이거든 원래. 아, 여기 다시 오네. 옛날에 저기 어딘가 되게 막 슬럼 느낌 나는 그런 똥 같은 호텔에서 묵었던 적이 있었는데 진짜 똥 호텔이에요. 똥 호텔. 복도에서 똥이 나왔다니까. 야, 계층 이동이라는 게 이런 걸까? 우리의 삶을 보면은 좀 거짓 인생이긴 하지만 그래도 보여지는 건 그래도 우리가 계층을 이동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개미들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살까? 그냥 우리 같은 사람한테 밟히면서 사는 거야. 작년에 주가 조작했을 때가 생각납니다. <laughs>
<laughs> 저 그 삼성전자 아직도 묶여있거든요.
니 때문에 나도 묶여있어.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니 따라하다가.
몇 층인데 몇 층에 사람 있어요?
몰라, 나 막 팔, 팔십구 층인가?
<laughs> 저는 칠십삼 층입니다. 어, thank you. 어, thank you.
이게 에이아이 아니야?
왜요?
어? 아, 이거 뭔가 비현실적이었어.
왜? 좀 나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사람이 피부가 결점이 없, 없, 없으니까 약간 비현실적이구나.
어.
좀 모공도 보이고 이래야지.
아, 드디어 간다. 방으로 들어가자. Thank you very much. 야, 잡아주시고 매너. 오케이. 고풍스럽다 엘리베이터도. 침대 하나겠죠?
왜요?
난 따로 설정 안 하거든 그냥. 운명에 맡기는 편이어가지고.
아, 좋죠.
음, 하나가 훨씬 낫지. 와, 인테리어 엄청 고풍스럽다. 어디 호텔 부다페스트 그런 약간 그런 쪽 감성인데? 옛날 유럽 고급 호텔 old school 감성. 제일 좋은 방 같아 무슨.
제일 끝방이니까 view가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맞겠죠?
이거야?
와, 들어가자 들어가자. 됐다. 이야, 와, 개방감 모임?
오, 좋다.
들어오자마자 그냥 방 넓어버리고 시작하니까 느낌은 또 좋아.
와.
어차피 우리 한 침대만 쓸 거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뭐예요?
티비 엘지.
Yo, man.
들어오자마자 제일 중요한 게 티비잖아요. 티비 엘지.
Yo.
아, 좋다 좋다. 아, 되게 모던 감성한 유럽의 별장 같은 그런 느낌이다. 여기는 옷장인 것 같고, 몰딩 이런 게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든다. 금고 있고.
요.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옛날 감성을 다 살린 거지 지금.
어, 지금 이게 최신에 지어진 호텔인데 옛날 감성을 다 살려가지고, 고급 호텔 특징이 이게 꼽는 거가 이제 전력 차단과 전력 공급 이걸 위해서인데 그런 거 필요 없다.
어. 그니까.
우리는 어차피 돈 많으니까 너네 돈 많잖아. 그런 또 자부심도 있으니까. Welcome drink 있는데 공짜겠죠? 이 정도 공짜겠지.
이거요? 씨두리.
음.
요, 요.
아, 건드는 순간 이제 몇 달러씩 다 차지 되는. 여기는 그냥 건들지 말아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주는 거 아닌 것 같지 않아요?
맞아, 저긴 딱 봐도 뭔가 있어 보여.
어. 따로 뭐 설명을 안 해주고 설명이 안 돼 있네. 약간 이게 고급지다 느낌보다도 old school로 고급지다 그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네.
어. 병풍이야?
어, 병풍 같은 개념으로.
어, 병풍이 옛날에 있었어요, 유럽에도?
그러게요.
아, 근데 그거 알죠? 이탈리아의 구찌가 이탈리아 럭셔리 브랜드 하나잖아요.
네.
구찌 병풍 있는 거 알아요?
아, 진짜 원래?
실제로, 어, 실제 구찌 병풍을 또 팔아요. 검색해보세요, 여러분. 나와요. 난 제일 이해 안 되는 사치품 중 하나였는데 느낌 좋네. 이런 침대도 고급 호텔 막 왜 이렇게 비싸냐 하는데 저는 침대값도 되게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런 침대만 몇 천만 원씩 한다 그러더라고요. 몇 천만 원짜리 침대에서 언제 누워봐. 이런 때 누워보지. 아이고.
와, 폭신폭신하네.
와, 푹신푹신하다. 좋다.
아니, 우리 방금 내려왔는데 시차 적응 안 되는데 좀 자면 안 되니?
아, 좀 자고 싶은데. 아, view는 뭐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아요. City view. 별로 감성은 그렇게 없고. 아, 이렇게 싹 돌리면은 이탈리아가 시작되는. 좋네. 전반적으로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어, 너무 좋지.
음, 자기가 여기 쓰고 저는 여기 쓸게요. 잘 때는 같이 자는 걸로. 아, 혼자 자면 안 좋아. 가위 눌리고 악몽 꿔요. 이걸 주네.
왜요? 뭔데요?
아니, 쉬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일 층에서 올라가도 되냐고.
예. 예.
뭐 있는 줄 알았어, 저는.
예.
그냥 그냥 물 준대.
예.
<laughs> 진짜 물을 줬고 에비앙
에비앙, 어.
편지도 줬어.
와, 수기로 작성됐네요.
네, 무슨 드레스 입은 여성분이 리셉션에서 올라오셔가지고 되게 설렜어요. 갑자기 문 여는데 갑자기 초콜릿이랑 편지 주니까 막 발렌타인 선물 받은 거 마냥.
와. 우와.
네, 그래서 읽어보니까 여기 환영해 승준, 우리가 우리를 게스트로 받아서 delight 하대요. 되게 행복하대요.
우와.
그래가지고 뭐든지 알려달래요. 원하는 게 있으면. 우리가 이 호텔에 뭐 초대를 받은 것 같잖아. 우리가 우리는 우리 이 호텔에 자러 온 건데.
그러네.
어, 이런 게 이제 또 고급 호텔들은 이런 디테일이 있다.
네.
이런 식으로 방으로 찾아와가지고 감동을 좀 반전을 줘가지고 감동을 만드는. 옷차림이 그게 뭐예요?
시차 적응 중입니다. <laughs> 어자요, 가야 됩니다.
네, Let's go. 핑크스라는 곳에 왔습니다. 엄청 유명한 곳이래요. 천구백삼십구 년도 이래로 레전드였다라고 돼 있고 그 뒤로 계속 팔십 년 이상 역사가 계속되어 있는 곳이고, 미국 핫도그라고 하면 그냥 전형적인 핫도그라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메뉴가 너무 많아.
뭐 먹을래요?
Chili dog, 베이컨 chili cheese dog. Side는 따로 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 콤보 없는 것 같아요. Onion rings 있고 French fries 있고.
저것도 먹어야 되지 않나요?
그럼 다 먹어야죠. 네. 와, 진짜 미국이다. 미국 온 느낌 확 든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거 보면 대충 나오거든요. 여기 삼십구 년도에는 십 센트였대요. 백사십 원 핫도그 하나에. 그리고 over a million women, 아, women have bought, 백만 명 이상의 여성이 구매를 했다. 형 구독자가 백만이니까 백만 명 이상이 선택한 채널이다.
네.
이렇게 형도 나중에 홍보할 수 있는 거라고. 딕스 해가지고.
진짜 그냥 사람 이름 핑크였나봐.
아, 베티 핑크.
핑크 스퀘어야 여기가?
예.
그러면 Now a 로스앤젤레스 아이콘?
음. 오. 아니 뭐 합성 같은데? <laughs> 맞아요 이거 진짜? 이렇게 명예의 전당 마냥 사진들이 많네요. 야, 우리 브레이킹 배드 형님도 오셨고 로빈 윌리엄스. 어, 기가 막히네. 야, 진짜 미쳤다 이거. 저녁 안 먹어도 돼. 이게 저녁인데 그냥 이거? 이 정도 양이면은 야, 씨, 진짜 미국 그냥 환영식 제대로 하고 가는 그런 느낌.
진짜 미국 음식이다 진짜.
와, 베이컨 바삭한 거부터 미국이다. 음, 진짜 맛있는데요? 그냥 미국 맛이라서 맛있게 행복한 그 맛이에요. <laughs> 외국 온 느낌 확실하게 나는 맛. 음.